자, 사십일 장 자신의 영광을 남과 나누지 않는 것에 관하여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성과 영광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거는 일은 어리석다. 어, 이번 에세이의 주제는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가 됩니다. 어, 사실 인간이 어, 명성과 영광에 집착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몽테뉴도 인간의 이런 성향은 상당히 떨쳐버리기 힘들다고 지적을 합니다. 어, 사실 이 명성과 영광에 대해서 나름대로 욕망을 조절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 철학자들인데, 이 철학자들조차도 미련을 갖기 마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편 영광을 얻을 기회를 기꺼이 포기한 사례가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몽테뉴는 이제 그러한 사례를 다 모아놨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로마의 장수인 카룰루스 룩타티우스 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자기의 명예보다 부하들의 명예를 더 사랑할 줄 아는 뭐 상당히 괜찮은 지휘관이었죠. 이제 부하들이 도망을 가니까 그 부하들의 체면을 살려주느라 병사들의 맨 앞에서 달림으로써 마치 부하들이 비겁해, 비겁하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라서 도망가는 것 같은 그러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죠. 또 안토니오 데 레이바 같은 경우에는 황제 카를 오 세의 원정 계획을 일부러 반대를 해서 어, 결국은 이제 이 황제가 잘 판단을 해서 어, 이 원정을 이겼다라는 에, 그러한 명성을 얻게끔 자기가 스스로 낮춘 그러한 인물도 있습니다. 또 스파르타의 장군인 그 브리시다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암피폴리스 전투에서 전, 전사를 했는데, 이제 그 어머니가 이제 장례식에서 어, 많은 그 사람들이 와서 훌륭한 장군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 더 훌륭한 병사들이 스파르타에 아직도 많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기백을 보여주었죠. 어, 천삼백사십육 년에 영국과 프랑스가 맞붙어 싸웠던 크레시 전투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영국군은 그 수적인 열세 때문에 굉장히 고전을 했죠. 어, 그 가운데 이제 영국의 황태자인 웨일즈 공이 어, 위험에 처했는데, 이제 부왕인 에드워드가 돕기를 거절하면서 어, 내가 지금 가서 만약에 도우면 어, 분명히 이제 아들이 이길 텐데, 어, 그러면 아들의 영광을 가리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어, 아들의 영광을 위해서 돕지 않는 예, 그러한 지혜를 보여주었죠. 자, 이 장면이 이제 그 크레시 전투 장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스키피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 전공을 세웠는데, 어, 이제 이 소스키피오가 전공을 많이 세우니까 이것을 시기한 사람들이 한쪽에서 에, 소스키피오의 절친한 친구였던 라일리우스라는 사람이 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그가 이긴 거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죠. 어, 이때 이제 라일리우스가 사실은 자기의 공을 인정을 하고 어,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에, 그래도 이 사람은 끝까지 자기 공을 축소하면서 어, 스키피오의 영광을 드높였던 에, 그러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천이백십사 년에 이제 부빈 전투가 있었는데 영국과 프랑스 간의 전투였죠. 이때 이제 보베 주교가 아, 나름대로 어, 장수로서 어, 나가서 싸워야 되는 예, 그러한 입장이었는데 어, 이제 성직자이다 보니까 직접 사륙, 사륙하는 그런 일을 피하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예, 장수로서의 영광을 포기하면서 어, 성직자로서의 명예를 지킬 수 있었다. 이런 사례들을 쭉 모아서 어, 사실은 우리가 어떤 예, 영광이라든지 또 명예를 저버리는 일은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예, 나름대로 어, 좀 더 대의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영광을 얻을 기회를 예, 포기한 이러한 사례들도 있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이제 이러한 사례는 굉장히 희귀한 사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몽테뉴가 제시한 이상의 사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 비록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자기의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미덕이야말로 어, 찾아보기 힘들다 이런 점이죠. 어, 맨 마지막에는 이제 몽테뉴의 유머가 약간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사제를 어, 손으로 이제 때린, 에, 뭐 때렸다는 혐의를 받은 에, 그러한 사람에게 왕이 이제 에, 질책을 하니까 어, 나는 사제를 어, 때리긴 했지만 에, 손이 아닌 발로 밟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몽테뉴의 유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에세이를 읽다 보면 어, 몽테뉴가 나름대로 꼭 진지하기만 하고 무겁기만 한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재치를 부려서 이렇게 좀 뭐랄까요, 유머러스한 그러한 장면을 집어넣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에세가, 어, 에세에서 몽테뉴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이 몽테뉴가 이제 에세이의 그 인쇄본에서 짝수 페이지에 자기의 이름을 인쇄해 달라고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보르도판을 제가 지금, 에, 지금 가지고 왔는데, 어, 보르도판의 이 사진은 뭐로 유명한가 하면 이렇게 몽테뉴가 어, 원래 인쇄가 되었던 데다가 어, 추가적인 이러한 문구를 적는다든지, 예, 교정을 본다든지 한 요런 이제 어, 증거로 굉장히 유명한데 여기에 가만히 보면 어, Essai de Monsieur de Montaigne라고 자기의 이름을 이렇게 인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자들의 지적에 따르자면 어, 보르도판 같은 경우를 보면 맨 위에 이렇게 아, 이 사람의 이름이 인쇄가 되어 있는데 어, 이건 진짜 뭐 키케로가 이제 본문에서도 말을 했지만 명성에 대한 애착에 맞서 싸우는 자들, 뭐 대표적인 경우는 이제 에, 몽테뉴도 그렇겠죠. 어, 자기들이 쓰고 있는 책들 맨 앞에 제 이름 달기를 바라는 것은 에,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키케로가 이야기했는데 에, 몽테뉴도 사실은 어, 예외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뭐 에세이에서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어, 어떻게 생각해 보면 어, 자신의 영광을 남들과 나누지 않고 혼자 누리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은 어, 그 어떤 누구도 어, 자유롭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예, 그러한 짧은 에세이였습니다.